당장 이쪽엔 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열려있죠. 덕분에 여기에서 훨씬 앞까지 볼을 운반하기가 아주 편했고 결국 이렇게 공격 지역까지 전개를 이뤄낼 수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축구보는기자 축복입니다. 리버풀이 본머스에게 구 대 영 대승을 거뒀는데요. 지난 경기들에서 특히 직전 맨유와의 경기에서 굉장히 답답한 모습을 보였었기 때문에 꽤 놀라운 결과였어요. 그리고 여기엔 리버풀의 전개 과정 변화가 크게 작용했는데요. 사실 리버풀의 라인업을 보면 맨유전과 아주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밀너가 빠지고 파비뉴가 들어왔을 뿐이거든요. 물론 파비뉴는 대단히 중요한 선수이지만 그렇다고 얘 하나의 영향력만으로 갑자기 팀이 백팔십 도 달라질 수는 없겠죠. 그럼 뭐가 달라졌냐? 바로 전개 방향이 달라졌단 건데요. 먼저 리버풀은 일 차 빌드업을 아주 대놓고 좌측으로만 했습니다. 그냥 무조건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였어요. 이건 지난 맨유전에서의 교훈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고메즈로부터는 볼이 앞으로든 옆으로든 갈 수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반다이크라면 얘기가 좀 다르겠죠? 그리고 이걸 돕기 위해서 좌측 윙어인 디아스를 적극적으로 내려오게 만들었어요. 자연스럽게 피르미노가 살짝 왼쪽으로 빠지는데 이때 중앙 쪽으로는 엘리엇이 들어와서 채워줬습니다. 그러니까 리버풀이 전체적으로 왼쪽에 많이 쏠린 모양새죠. 다만 당연히 상대도 수비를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몰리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최초 패스에 가담하는 이 세 명의 활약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이게 바로 그 장면인데요. 볼 자체는 이런 식으로 막 투입이 됐던 상황이에요. 로버트슨에게 볼이 가니까 바로 압박이 들어왔는데요. 이걸 전방에서 내려온 디아스에게 넘겨줬습니다. 하지만 지금 디아스에게도 하나가 붙어있죠. 오늘 리버풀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지역에서의 압박을 풀어나올 수가 있느냐 없느냐였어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걸 아주 잘 수행해줬는데요. 로버트슨은 이렇게 넘긴 직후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중앙으로 좁혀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볼을 받은 디아스가 다시 로버트슨에게 리턴 패스를 줬어요. 로버트슨에게 붙어있던 마크맨을 이 대 일 패스로 떨어뜨린 셈이죠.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주목할 움직임이 있는데 지금 로버트슨이 중앙으로 좁혀 뛰고 있죠. 즉 본래 헨더슨이 맡고 있는 좌측 중미 자리로 이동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러면 둘의 위치가 겹쳐버립니다. 하지만 이걸 보자마자 헨더슨이 바로 측면으로 돌아 뛰어나가면서 이걸 미리 방지했어요. 추가적으로 이건 이 공간을 담당하던 이 선수를 끌고 나가면서 로버트슨이 침투할 공간까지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셋의 위치를 보면 완전히 서로 뒤바뀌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마치 헨더슨이 윙어고 로버트슨이 좌측 중미, 디아스가 풀백 같은 위치죠. 이렇게 서로 유기적으로 위치를 바꿔가는 플레이 덕분에 리버풀은 서로의 마크맨을 떨어뜨릴 수 있었는데요. 다만 여전히 본머스 선수들이 이쪽에 잔뜩 몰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이후로는 왼쪽을 굳이 고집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이쪽으로 왕창 쏠리게 만든 다음에 바로 반대편, 그러니까 리버풀 기준 우측으로 방향을 바꿔버렸어요.
당장 이쪽엔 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열려있죠. 덕분에 여기에서 훨씬 앞까지 볼을 운반하기가 아주 편했고 결국 이렇게 공격 지역까지 전개를 이뤄낼 수가 있었습니다. 최초 전개 시에 이 세 명 사이에서 로테이션이 일어났기 때문에 여전히 헨더슨이 가장 측면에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죠. 본래 이 자리를 맡고 있던 티아고는 보통 이런 식의 움직임을 요구받지 않았는데요. 티아고가 부상으로 빠진 점을 고려해서 중미의 움직임을 다르게 가져가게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티아고 이전에 있던 바이날둠은 이런 식의 움직임을 종종 가져갔었으니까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갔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결국 정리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첫째로 좌측으로 볼을 보내면서 디아스를 내리고, 둘째로 디아스, 로버슨, 헨더슨이 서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볼 소유권을 지켜냅니다. 셋째로 이 과정을 통해 상대를 이쪽에 몰리게 만든 다음에 반대로 전환, 넷째로 넓은 공간을 확보한 우측에서 공격 지역까지 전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역에서 공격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실제로 득점 장면에서도 이 패턴이 계속해서 그대로 나왔었는데요. 지금도 왼쪽 세 명이서 위치를 바꿔가며 볼을 잡은 상황이에요. 볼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마크맨이 떨어져 나갔죠. 그리고 아깐 로버슨이었지만 이번엔 디아스가 볼을 잡았는데요. 그래도 할 건 똑같았습니다. 반대편에서 확보한 공간으로 볼을 보내는 것이었죠. 공간이 넓었기 때문에 고메즈가 아주 편안하게 볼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걸 빠르게 측면에서 올라가는 아놀드에게 넘겼고 리버풀은 순식간에 훨씬 앞까지 볼을 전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보시면 아까 볼을 준 디아스가 엄청나게 중앙으로 들어왔죠. 그래서 지금은 헨더슨이 윙어고 디아스가 전방에 가담하는 중미 역할처럼 됐어요. 역할이 바뀐 채 그대로 전개를 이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놀드가 중앙으로 볼을 넘겼을 때 헨더슨이 아니라 디아스가 받게 됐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디아스가 중앙에서 볼을 받는 빈도가 높았던 건 이런 전술적 움직임 때문이었어요. 방금 볼을 넘겼던 아놀드는 그대로 우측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해 들어갔는데요. 측면 전방은 이미 살라가 맡고 있기 때문에 굳이 벌릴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에 두 명이 측면 전방과 하프 스페이스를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측 중미인 엘리엇이 상대적으로 후방에 머무르고 있죠. 디아스가 보내주는 볼을 받기엔 적당한 위치였어요. 그리고 이 지역에서 엘리엇이 볼을 받으니까 순간적으로 본머스 수비진이 이쪽으로 튀어나왔고 덕분에 측면에 벌린 살라에게는 아주 넓은 공간이 발생됐습니다. 그래서 엘리엇이 살라에게 공을 넘겼는데요. 그 다음에 얘가 재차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를 했어요. 이건 피르미누가 중원 지역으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아예 아놀드가 원톱처럼 움직여야 하는 상황이니까 하프 스페이스를 맡을 사람이 추가적으로 필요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넓은 공간을 확보한 채 볼을 받은 살라가 직접 안으로 침투해 들어왔는데요. 이러면서 아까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온 엘리엇에게 공간이 열렸고 그대로 엘리엇이 때린 슈팅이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반대편에선 지금 디아스가 가담하지 못하니까 헨더슨이 디아스 자리로 들어오고 측면은 로버슨이 오버랩해서 맡아주는 모습도 볼 수가 있죠. 결국 일련의 과정을 보면 좌측 후방에서 돌리다가 우측으로 방향을 전환, 우측에서 전방까지 올라와서 중앙으로 보내 마무리를 한다는 패턴이 득점 장면에서 그대로 나온 셈이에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좌측과 우측 모두 서로 간의 위치를 바꾸는 플레이에 아주 능숙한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선수들의 전술적 이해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라는 점도 확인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본머스는 이 패턴을 전혀 제어하지 못하면서 기록적인 대패를 당하게 됐죠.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